자, 그럼 이제 장기적으로 평생의 플랜을 세우고 어쨌든 나는 retire 한 후에, 은퇴한 후에 이 돈을 쓸 것이다 그러고 꾸준히 돈을 넣은 어떤 사람, 이제 나 같은 사람, 언니 같은 사람들은 이 돈을 은퇴 후에 그것도 72세가 되면 무조건 꺼내 써야 되는데 그때 꺼냈을 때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세금을 내야 된다.
음,
그러면 그때에 내가 세금 세율이 어느 정도 되는 수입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그러면 다 싫어.
음.
난 처음부터 그냥 세금 낸 돈을 낼래. 이럴 수 있어요?
Roth 401k도 있어요. Roth 401k.
그러니까 그건 회사에서 나한테 어떤 옵션을 주지 않아도 내가 선택할 수 있나요?
그게
옵션을 주죠. 회사에서 줘야 돼. plan document에 써 있어야 해.
있어야 돼.
근데 보통은 401k가 그 두 가지를 offer해요.
음, 어,
근데 이제 안 offer하는 회사도 가끔 있어.
어, 음,
작은 규모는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건 보셔야 되는데 보통은 그냥 traditional 401k하고 Roth 401k 같이 offer하고
음,
음.
내가 넣는 돈을 그렇게 나눠서 넣을 수가 있어요.
저희 영상 중에서 IRA와 Roth IRA를 보시면 저희가 지금 하는 얘기가 뭔지 분명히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긴 설명은 이제 좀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이건 너무 잘하는 얘기니까. 근데 Roth 401k를 한다를 저는 지금 입장에서 좀 추천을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조이스가 그런 얘기도 합니다. 사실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여러분들 우리가 살고 보니까 지금 당신들이 가장 돈을 당신 평생에 제일 적게 버는 때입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세금 요율이 가장 적을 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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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세금을 내는 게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얘기하고 싶어요. 401k에서 이자도 생기고
음,
음,
수익도 생기잖아요.
음,
음, 음,
펀드를 해서. 그럼 내가 Roth 401k를 했어요. 그럼 이익이나 그러니까 수익이나 이자에 대해서도 세금이 면제되나요?
음. 맞아요. 찾을 때.
음. 실제로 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그런 분이 계셔요. 근데 굉장히 그 전략형이시고, 그리고
또 언니 손님들은 전략형이 많으셔.
그러게
맥도날드만 먹는 분들.
나 언제 <laughs> 30년 이상 일을 하시면서 꾸준히 401k를 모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retire를 하실 때가 되니까 벌써 지금 한 10년 정도가 넘었는데 한 50만 불이 되더라고요.
음,
여기서 막 이렇게 긁어 모으니까. 그동안에 이제 또 불었잖아요.
음,
근데 이분은 아직도 손을 안 대셨어요, 이거를.
그냥 놔두셨어.
왜냐하면 지금 이제 그러니까 손을 댄 그 부분은 RMD 때문에 할 수 없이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아, 그럼 72세가
음,
예, 70이 넘으셨는데 고민이신 거예요.
되신 거네요?
왜냐하면 안 그래도 Social Security도 많이 받으시고 뭐 이렇게 했는데 tax 내시기가 싫은 거예요.
income이 많은.
어차피 tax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자꾸만 이제 미루시는데,
1년 income이 얼마인데 그게 중요해.
언젠간 돈을 적게 벌 날이 올
그쵸.
아니,
것이다.
음, 음, 음,
보통 은퇴하신 분들이
음,
Retire 하셨다면서.
자기가 10만을 찾잖아요. 부부가 10만을 찾으면 조지아는 tax가 없어. 그러니까 본인 실제적으로 tax return을 보면 굉장히 뭔가 tax를 많이 낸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걸 좀 보셔야 돼.
약간 illusion 같은 게 있구나.
네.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연세가 되면
어?
어, 어,
안 내는 게 많은데 나 tax 많이 낸다고 그런 생각을 하세요.
그럼 왜
그러시구나.
아.
10만 불인데도 조지아는 tax를 안 내요?
그러니까 조지아는 65세가 넘으면 한 사람당 6만 5천 불, retirement income이 생기면 6만 5천 불까지는 tax를 안 내.
한 사람당?
어, 진짜? 조지아 tax를 아니면 조지아 tax.
조지아 tax를. 네.
그렇지만 federal tax는 또,
Federal tax는 내지만 Social Security
그렇지만 지금
음,
그러니까 조지아 tax가 5.5, 5.75?
조지아 tax가 얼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 6% 정도 얘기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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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6% 안 내도 어디예요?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살면 벌써 13만이잖아, 그게. 그러니까 안 낸다고.
음, 음,
그리고 IRS도 사실은 effective tax rate는 굉장히 낮아요.
예, 맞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야.
그럼 13만 불이면은 한 달에 1만 불 꼴이잖아.
그럼.
그 정도까지는 state
세금,
한 달에 1만 불?
tax가
아니, 그 수입이, 자기가 쓰는 돈이
그렇죠, 한 달에.
아,
만
그렇지.
어, 그치, 그치, 그치,
불인데,
13만 불이니까.
그치. 맞아. 응, 응,
6%가량 되는 세금은 내지 않아도 된다.
음,
그리고 포사이스에 살아.
그렇지. 그러면 없어.
없어.
그러면 재산세도 없어.
재산세도 없어.
포사이스는 그 limit이 없나?
어, 없어요.
재산세 그 내면 딴 데처럼?
없어요.
아, 나 괜히 이사 나왔나 봐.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귀넷이나 풀턴에 있는데 폴사이스는 없어.
저는 아직도 갖고 있어요.
포사이스에서 귀넷으로 왔나?
아, Shucks.
<laughs> 이건 이제 조지아 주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캘리포니아나 뭐 이제 다른 데 사시는 분들은 또 그 state의 tax를 알아보시고 그 요율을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좀 물어보셔야 돼요.
음.
왜냐하면 저희 방송을 뭐 한국에서도 보시고 일본에서도 보시기 때문에 저희는 이 주 세금에 대해서는 주로 조지아 주에 대한 tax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tax return 한 걸 한번 보세요. 생각하는 것보다는 tax를 안 내세요.
그래서 어쨌든 그분은 그러니까 이제 majority 그 재산이 다 IRA 다 들어있으니까 뭐 꼼짝없이 다
야.
내야 되는 거지.
tax를 내셔야 되잖아요.
안 낼 수가 없는 거지.
어.
그러니까 이럴 때 플랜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은 그분이 70이 넘으셔서 세율 이제 이 돈을 찾아 쓰는 거가 세금 때문에 걱정이 될 정도로 굉장히 돈이 많으시지만 401k나 IRA를 처음에 들었을 때는 이건 티끌 모아 태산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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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어렵게 어렵게 모은 돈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세금을 안 냈기 때문에 지금 몇 곱의 세금을 낼 수도 있는 거니까 처음에 Roth IRA나 아니면 Roth 401k를 정할 때 젊은 분들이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제 젊었을 때는 뭐 아이들도 많고 그러니까 뭐 exemption 같은 것도 많고 그럴 거 아니에요.
굉장히.
그래서 여러 방법으로 사실 tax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음, 음.
그렇지.
있는데 retire 하고 나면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tax를 어떻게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근데 나는 이제 젊었을 때 그게 굉장히 좀 애매하다고 느껴지는 게 젊었을 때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이제 물론 프로젝션은 하겠지만 내가 지금 이 직업을 갖고 있고 지금 연봉이 얼마고 뭐 10년은 얼마, 20년 이렇게 down the road 다 볼 거긴 한데 지금 그분 같은 경우는 지금 72세 되면 RMD 때문에 requirement 때문에 이제 돈을 안 빼낼 수가 없고 세금을 내야 되면 저 같으면 한 10년 전쯤에 조금 들여다보고 어떻게 할까를 미리 좀 준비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
음. 10년 전쯤에
그러면 좋죠.
근데 지금까지 이제 401k가 회사에서 이제 마련해주는 프로그램이고 복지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회사가 매칭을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고, 퍼센트는 1%부터 4%까지 회사가 선택하는 거고, 그 퍼센트라고 말하는 거는 1년 연봉에 대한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음.
그런데 401k가 이제 어쨌든 뭐 피델리티든 어디든 통해서 펀드로 돌아가고 있다면 내가 펀드를 매번 선택할 수가 있나요?
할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죠.
할 수 있는 period가 있어요. quarterly 하게 하는 데도 있고, semi annually 하게 하는 데도 있고, 1년마다 하는 데도 있고.
음.
그리고 4%는 majority of company가 한다는 거지.
음.
아주 큰 회사들은 10% 넘게 주는 회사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건 좀 예외를 치고 대부분의
오. 오.
음.
회사들은 그렇다는 거지.
오.
갈수록 그게 줄어들었다고 들었어요.
근데 10%라고 하더라도 20,500불이라는 상한선이 있는
아니,
No, no, no. 그거
거네.
아니.
말고.
그거 말고 회사가 주는.
음.
그러니까 20,500불 중에서 회사가 주는?
No, no, no. 20,500불은 내가 내 월급 중에서 따로 defer 할 수 있는 amount고, 그리고 내 월급에서 떼는 거는 지금 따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어. 나 지금 이해가 안 되고 있어요.
10% 는 뭐냐면 매칭의 개념이지.
음,
음.
보통 3, 4%를 주지만 매칭하거나 그냥 주지만 어떤 큰 회사들은 10% 이상을 주기도 한다고.
음. 자, 잠깐. 내가 30만 불짜리 연봉이에요. 어우, 좋아라.
응.
그러면 30만 불짜리 연봉이 1년에 401k로 얼마까지 들 수 있어요?
20,500.
20,500불을 넣을 수 있어요?
음,
그러면 회사는 3만 불을 해줄 수 있다는 건가요?
만약에 회사가 10%를 주기로 작정하면 그렇지.
그러니까. 아, 왜냐면 저는 무조건 이 내가 내는 돈 max로 넣을 수 있는 돈하고 그걸 넘을 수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30만 불을 내가 예를 들은 거예요. 그러면 어.
Max 가 있어요. Max가 뭐냐면 현재는 6만 7천까지야. 그러니까 다 합쳐서 6만 7천이 넘으면 안 돼.
아. 그러니까 둘을 합쳐서 6만 7천이 넘으면 안 되지만 정말 회사에서 10%를 넣어준다 하면 만약에 30만 불짜리 연봉이면 내 거 2만 500불을 넣고 회사에서 3만 불을 합치면 5만 500불을 401k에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거를 내가 지금 결정하기에 따라서 세금을 내고 돈을 넣을 수도 있지만, 그지?
음,
세금을 안 내고 나중에 이제 defer라고 말하는 게 세금을 연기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음,
나중에 내가 은퇴할 때쯤 돼서 그때 세금을 내겠다 하고 할 수도 있네요.
음, 음, 음,
20,500불에 대해서.
근데 10% 하는 회사 보긴 봤어요?
네. 그런 회사들이 작은 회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아,
좋은 좋은 인재를
더 많이 넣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플랜을 어떻게 짜느냐는 그 회사 사이즈와 employee와 그 회사가 남는 돈과 뭘 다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401k라고 하는 건 시작인 거지.
음,
시작이 그런데 이 얘기를 하면 뭐 누가 더 넣는 사람도 있을 텐데 할 얘기가 나올 테니까 더 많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비즈니스 오너이신 분들은 하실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어.
음,
그런데 만약에 회사가 올해는 돈이 남아서 내가 막 사장님이 신나갖고 내가 5% 10%를 할래 했는데 내년에 엄청 회사가 어려워졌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 바꿀 수 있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개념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게 너무 또 자세히 설명하면 그렇긴 한데 회사 입장에서 꼭 해줘야 되는 거가 맥시멈이 4% 있을 수 있어요.
회사 입장에서.
플랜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음,
더 넣어주게 되는 거는 profit sharing의 개념이지.
그렇지.
Profit sharing의 개념은 뭐냐면 회사가 줘도 되고 안 줘도 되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다음에 하면 되는데 이제 플랜을 짤 때 이 회사의 history를 보고 이제 그걸 정하게 되고
음, 음,
음, 음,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보통 그냥 생각하는 401k는 내가 돈 넣고 매칭한다 그 정도겠고, 그죠?
음,
음.
근데 회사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회사를 상대로 이런 걸 세워주는 입장에서는 이제 그 회사에 맞는 플랜을 짤 때는 더 여러 가지 옵션이 많다는 얘기.
하니까 음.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제 회사는 employee를 고용할 때 job offer
음.
그렇지.
letter에 이렇게
그럼
아니, 근데 나는 왜냐면 employee 입장에서도 걱정이 될 것 같은 거지.
이렇게 너한테 주겠다.
내가 올해는 회사에서 4%를 해주는데 내년에는 2%를 해줄 수도
왜요?
그렇게 바뀌지는 보통 않고
있는 건가? 내 질문은
그런 식으로.
그 4%를 그렇게 바뀌지는 않고 이제 그 이상의 것들.
그거였어. 음.
음,
그러면 한번 정하면 회사는 거의 끝까지 간다고
그렇지
보통은
생각해야 돼.
않아요. plan document는 매년 갱신을 바꿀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가능하단 얘기네, 바꾸는 회사가.
근데 실제적으로는 그렇게 바꾸는 데는 잘 없잖아요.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바꾸는 회사는 없지만 가능은 하다는 얘기네요.
가능은 하지.
음.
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하긴 그걸 바꿀 정도 되면 이제 회사 문을 닫겠지.
그럼
미국 회사들은 그렇게 막 손해를 보면서 운영을 안 하니까 바꾸겠지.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런데 펀드를 내가 정하고 뭐 이렇게 할 때 이 401k로 인해서 생기는 수수료, fee가 있나요?
있죠.
그 안에 우리가 나타나지 않는.
그게 회사에서 낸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까?
Fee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얼마나 자세하게 얘기를 해야 돼?
음,
이게 보통 적용이 안 되실 텐데.
있지만 본인들은 뭐 따로 내는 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내는 게 없지. 회사에서 낸다고 생각하면 되지.
거기 회사에서 내는 fee에 다 include 돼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따로 뭐 fee 하고 그런 명목으로 내는 건 없어요.
다 포함이 돼.
음,
본인들이 이제 부담하게 되는 거는 아마도 내가 무슨 loan을 한다거나 내가 뭐 변동이 있거나 이러면 이제 자기가 내는 fee들이 좀 발생하긴 하는데 그 외
그렇죠.
음,
유지비는 회사에서 내주는 거예요.
회사에서.
음,
회사에서는 뭐 저기 뭐야 TPA 같은 그 거기도 많이 내죠.
거기도 내고 또 이제 이거를 hold 해주는 플랫폼에도 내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펀드 company에서도 또 yeah.
음,
피델리티 같은데.
근데 그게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손님들이 뭐 IRA나 뭐 401k나 Solo 401k나 이런 게 이제 구분이 잘 안 가고 simple IRA 뭐 구분이 잘 안 가시니까 무조건 retirement plan을 그냥 401k 하세요. 이제 뭐 401k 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니까 오시면 <laughs> 처음에 그거부터 교육부터 들어가야 돼요. 뭐. 예.
음,
근데 401k를 하려 그러면 사실 set up하고 하는데 expense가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작은 company는 잘 안 어울릴 수가 있다.
음,
그리고 또 얼마나 많은 돈을 defer 할 것이냐에 따라서도 이 401k가 적당할 거냐 아니면 다른 방법의 retirement plan이 더 적당할 것이냐 하는 것들이 정해지기도 하고.
음,
음. 그러니까 우리 employee 입장하고 employer 입장이 401k에서 굉장히 달라지겠네요.
다르죠. 네.
오늘은 employee 입장에서만 <laughs> 얘기하겠습니다.
네.
자, 근데 이제 뭐 아까 401k하고 IRA의 차이에 대해서는 우리가 넣을 수 있는 돈의 maximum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Roth 401k하고 Roth IRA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음,
Roth 401, yeah.
네네, 이제 그렇게 Roth 401k가 있다.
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만약에 그 중에 내가 뭘 선택해야 되느냐, 이건 뭐 굉장히 기분 좋은 우리가 이제 그 question인데 그러면은 뭘 선택해야 될까요?
It depends.
제 아들 선택한 거를 예를 들면 이제 income이 10만이 밑이 되면 그냥 Roth에 넣는 게 좋아요.
어, 음,
그거를 뭐 여기 넣고 저기 넣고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10만이 밑이면 tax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 20대라고 치면 앞으로 뭐 30년, 적어도 40년은 지난 다음에 얘기를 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tax 상황이 좋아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recommend 할 것 같아요.
그쵸.
10만 이하면 그냥 Roth에 넣으시고 그 이상이 되게 되면 그다음에 생각을 해보고.
음,
근데 이제 tax 보고를 다 매년 하시니까 사실은 tax 보고한 거를 보면 좀 더 아이디어가 생길 수는 있겠죠.
음. 음.
그래서 뭐 이번엔 좀 이렇게 퍼센티지를 나눠서 하죠라고 recommend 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개인적으로 와서 이렇게 이제 그런 상담을 하는 사람은 많지 않으시니까 그러니까 어떤 generalize한 정보를 주자고 치면 그렇습니다.
음.
질문이 있어요. 솔로 401K가 뭐예요?
아까 얘기하실 때 솔로 401(k) 얘기가 나왔네요.
솔로 401k는 초장만 제가 설명하고 여기서 설명하고
초장이었어.
초장.
초장 간장. <laughs> 아, 죄송해요.
솔로 401k는 이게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가진, 그러니까 개인이 비즈니스를 가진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employee라고 해봤자 자기 spouse밖에 없는 그런 데서 401k를 할 수가 있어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자영업. 네, 네. 그래서 거기서 IRA나 아니면 simple IRA나 이런 걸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집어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권장을 하고, 또 401k의 그 큰 컴퍼니에서 하는 401k에서 받는 그런 베네핏을 또 401k니까 또 받을 수가 있고 해서 권장을 하는데, 그 ins and out은 이제 여기도 다 돈을
근데 그게 gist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솔로 401k는 말을 그대로 솔로 혼자 한다는 뜻이에요. 그냥 나 혼자 하는 건데, 근데 이제 부부는 한 명으로 쳐주겠다. 그래서 부부가 들어갈 수 있고 말씀하신 대로 그 보통 401k가 offer하는 걸 다 받을 수 있고 그 대신 fee가 낮고.
아, fee가 낮아.
낮고.
그렇지. 거의 없거나 낮거나.
그래야지.
음.
왜냐하면 이렇게 그 administer 할 게 없는 거예요. employee가 없기 때문에.
아.
그리고 또 그런데 이제 25만 불 미치면 25만 불이 넘어가면 그 asset size가 25만 불이 넘어가면 뭐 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보통은 거기까지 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
그럼 맥시멈으로 자기가 넣을 수 있는 돈, contribute 할 수 있는 건 똑같이 50세 미만은 1년에 20,500불.
똑같아.
왜냐면 둘을 쳐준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부가 할 만한 거지.
그쵸.
4만 천 불.
그러니까 둘, 그러면 41,000불을 할 수 있다는 거가 되는 거잖아.
네.
50세 넘으면은
2만 7천,
27,000불.
54,000불이지.
5만 4천.
24,000불.
5만 4천에다가 더 할 수도 있는 거지. Profit이 더 많아지니까.
저 해야 돼요, 저.
그러니까 <laughs> 지금 얘기하려고 그랬어.
그래서 셋업 fee가 얼마냐고 물어보려고 그랬어.
네.
너무 신나.
그거는 이제 싸.
신나 신나.
그냥 내가 보통 회사들 set up 해주는 것보다는 쌀 수밖에 없지.
그쵸.
아, 해야 돼.
싼 게 얼마냐고 물어보고 싶지.
글쎄, 뭐가 싼 거야?
그거는 여기서 얘기해 줄 수 없고, 없고.
없고.
자, 말해봐요.
머니돈나로 인해서 가장 큰 수혜를 입는 것 같아. 왜냐면 굉장히 똑똑해지고 막 그걸 그동안 몰랐던 거 막 이거 저 가입하고 막 이러잖아 지금.
진짜요. 네.
근데 이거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내가 회사를 여러 개 갖고 있어. 근데 한 회사는 그냥 내가 나하고 내가 갖고 있어.
아,
근데 다른 회사는 employee가 줄줄이 있어. 내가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근데 회사 이름이 다를 거 아니야? LLC 뭐 이렇게.
달라도.
달라도 그러면 안 된다는 거네.
언니가 벌써 달라도라고 했기 때문에.
아,
언니
다르면 <laughs>
말해 말해 답이 있어.
다른데.
그렇게 못 숨겨갖고 어쩌겠어.
아 진짜 그러니까 언니가 일곱 통 하루 종일 전화를 받지.
아, 진짜. 그러니까 요거는 되게 조심해야 돼.
예.
컨트롤 그룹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그거는 저기 ERISA, ERISA 법이 있어가지고 되게
야.
음.
조심해야 돼.
아, like arm length 그 transaction처럼 그런 거구나, 그게.
그러니까 그렇지. 다 들어줘야 돼.
Employee도 다 돼.
그러니까 이제 나 같은 경우가 이제 회사를
그러니까 페이크로 회사 만들어 갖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페이크는 안 되지. tax 신고를 해야 되니까.
페이크는 아닌데.
아니 페이크고 뭐고 다 좋은데
그런 의미 아니야? 다 좋아, 뭐가 좋아?
IRS 입장에선 뭐냐면
무조건 안 돼. 그러는 거야.
다 네 거야야.
다 네 거야. 그래서 다 들어줘야 돼.
아, 그렇지. 괜찮아.
그러니까 요 하나만 들어주면 안 된다는 거지.
하나밖에 없어.
예, 그게 이제 나는 굉장히 곤란한 사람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러네.
그렇죠.
그래서 네. 곤란하다는 건 좋은 뜻은 아니에요. <laughs>